구구이 점 이 구일일의 신형이 또 나왔어요. 포르쉐가 하이브리드를 만들었는데 다른 브랜드랑 똑같이 만들면 좀 섭하죠. 터보 가운데 바람개비가 들어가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?
에, 에, 에.
이 바람개비가 원래 무슨 힘으로 돌죠?
배기압.
배기의 압력으로 돌잖아요. 배기가 나가는 힘으로 프로펠러를 돌리고 그 프로펠러가 반대쪽 흡기 쪽 프로펠러에도 연결되어 있어서 압축 공기를 만든다가 터보의 기본 원리잖아.
음.
그런데 얘는 그 가운데 프로펠러 있지?
네.
그 프로펠러에 모터를 박았어.
어.
그래서 무슨 일이 발생해? 완전 완전 저알피엠, 배기 압력이 형성되지 않았을 때, 그때 모터로 터빈을 횡!
어. 공기를. 와.
하고 돌려서 완전 저압 부스트를 만들어내고, 그 다음에 이제 알피엠이 제대로 띄워져서 엔진이 막 돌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그 가운데 박혀있는 모터는 뭘 한다? 바로 나와야지.
아니, 난 더 힘을 보태나 했지.
아니지. 그때부터 뭐 한다?
<laughs> 빠진다?
아니? 뭐 한다?
그러면. 아, 충전한다.
충전한다. 충전한다. 풍력 발전한다.
아, 어.
예, 예. 그래서 어, 일단 그런 재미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음.
어.
진짜.
어쩐지 시끄럽다 했다.
아,
<laughs>
어떻게 오셨어요?
아니, 차 한 대 계약하러 왔어요.
여기 타보셨죠?
아니, 아직 못 타봤어.
구구이 점 이 안 타보셨어요?
음, 맞아, 안 타봤어.
아, 나 전기 터빈 얘기하고 있었어요.
아, 엄청 기대된다.
기대된다?